이월 십이일 오늘 하나님의 말씀은 레위기 십팔 장 말씀입니다. 일 절로 오 절 말씀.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너는 이스라엘 자손에게 말하여 이르라. 나는 여호와 너희의 하나님이니라. 너희는 너희가 거주하던 애굽 땅의 풍속을 따르지 말며 내가 너희를 인도할 가나안 땅의 풍속과 규례도 행하지 말고 너희는 내 법도를 따르며 내 규례를 지켜 그대로 행하라. 나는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이니라. 너희는 내 규례와 법도를 지키라. 사람이 이를 행하면 그로 말미암아 살리라. 나는 여호와이니라. 본장은 성죄악에 관한 하나님께서 주신 규례인데 문란한 성생활이 이방의 우상 풍습에서 비롯된 성적 타락이란 점에서 여호와 하나님은 자기 백성을 거룩하게 하는 수단으로 언약을 상기시키며 거룩한 성생활의 삶을 구체적으로 가르치고 계십니다. 오늘 이 본문을 한 말씀으로 요약한다면 세상 문화 풍속을 따르지 말고 오직 내 말만 들어라 입니다. 아무리 시대가 어떻게 변해도 오직 하나님의 말씀대로만 살아라 라고 지금의 우리들에게도 똑같이 주시는 말씀이십니다. 본장에서는 십 계명 중에서 일곱 번째 계명인 간음하지 말라에 대해서 다루어지고 있습니다. 즉 이방 문화의 성적인 방종과 이방 종교의 제사드리는 의식 중에서 창기 제도를 금지함으로써 결혼의 신성함과 가정생활의 안정을 위해 주시는 말씀이세요. 이러한 규례를 지킬 것을 명하시면서 나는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다 라고 말씀하시고 계시는데 하나님의 거룩하심과 그의 백성의 거룩을 강조하시는 것은 내가 거룩하니 너희도 거룩하라를 명심하여 지키라는 말씀이세요. 이스라엘 백성들이 애굽에서 종살이하고 있을 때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을 택하여 그의 자손들에게 약속하신 땅은 가나안 땅이었습니다. 그런데 아브라함의 자손들이 번성할 때까지 애굽에서 양육을 하셨죠. 소돔과 고모라도 그 죄가 가득 찼을 때 직접 천사들과 내려오셔서 조사하시고 심판을 내리셨습니다. 마찬가지로 사백삼십 년이나 이스라엘 백성들이 애굽에서 종살이를 했어야 했던 것도 그때까지 가나안 족속들의 악이 관영하지 않았기에 유보하시고 계셨던 것이에요. 그래서 가나안 족속의 악이 아구까지 찼을 때 하나님께서 가나안 족속들을 심판하시기 위해 이스라엘 백성들을 애굽에서 이끌어내셨던 것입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가나안 땅에 들어갔을 때 이곳에 살고 있던 가나안 족속들을 다 진멸하라고 명령하신 것은 가나안 땅은 비가 자주 안 오는 메마른 지역이어서 풍요와 결실을 가져다 준다는 바알 숭배가 성행하는 곳이었습니다. 그들은 가뭄이 생기는 것은 바알과 여신의 관계가 틀어졌기 때문이며 그래서 그들을 화합시키려면 남녀 간에 관계 갖는 것을 보여주면 바알과 여신이 화합하여 비가 내리고 풍요로울 것이라고 생각하였기에 바알 신전에서 온갖 음란 행위가 저질러졌던 것이에요.
그러므로 이스라엘 백성들이 그 땅에 들어갔을 때 그들을 남겨두게 되면 반드시 그들을 따라서 하나님의 구속 사업을 방해하는 배신과 불신앙의 행위를 하게 될 것이기에 이렇게 간음에 대해 규례를 정해주신 것입니다. 그런데 하나님의 이 규례들을 지키지 않으면 가나안 원주민들처럼 그 땅에서 쫓겨나게 될 것이기에 이스라엘 백성들이 살 수 있는 길은 오직 여호와 하나님께서 명하신 규례와 법도를 지켜야만 하는 것입니다. 지금 우리가 땅에서 벌어지는 대환란을 당하지 않고 이사를 갈 수 있는 길 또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계명과 법도를 잘 지키면 되는 거예요. 그럴 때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이 땅에 남겨두시지 않으시고 험한 일을 당하지 않게 해주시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지키라고 명하신 계명과 율례는 죄로부터 분리시켜주는 도구이며 사탄에게 잡히지 않을 수 있는 안전장치인 것이죠. 예수님께서 이 모든 율법을 완성해 주셨는데 위로 오직 하나님만을 섬기며 사람과의 관계에서 서로 불쌍히 여기라는 그런 말씀이세요. 북한의 김정은이는 남북은 더 이상 동족이 아닌 적대관계라고 하며 남한 영토 평정 준비에 박차를 가하라고 하고 있고, 러시아의 외무장관은 이천이십사 년에 전쟁 발발 가능성이 높은 지역은 아프간, 대만, 한국이라고 말하고 있어요. 이 모든 소식들은 현재 어차피 자연재앙으로 인한 환란도 엄청 늘어나고 있기에 그날은 심히 가까웠음을 알려주는 알림들이에요. 사람들마다 종말의 시간들이 자신이 생각하는 휴거 시기가 다 다르기에 주님께서 언제 오시든 우리는 주님 앞에 갈 때까지 우리의 지식의 한계를 어차피 넘지 못하고 옮기움을 받게 될 것이기에 자신의 자리에서 최선을 다하는 것이 최상입니다. 일론 머스크가 사람의 뇌에 칩을 심었는데 성공했다고 했죠. 그런데 중국은 이미 두 명의 뇌에 칩 심은 사람들이 일상생활을 하고 있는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이제 에이아이의 본격적인 활동과 함께 사이보그 기계인간들과 함께 경쟁하며 사는 세상이 온 것이에요. 그래서 주님은 지금 오십니다. 주님, 어서 오시옵소서. 마라나타.